안녕하세요. 인월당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부터 이 시간 이후로부터 어, 어떤 거를 봐드리려고 하냐면, 여러분이 궁금하신 내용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댓글 사연 점사를 좀 봐드리려고 해요. 이벤트식으로. 앞으로는 댓글에 여러분의 사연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제일 첫 번째 왔던 댓글 사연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사십구 세 여자분이시고요. 그냥 이름은 최모 씨로 할게요. 생년월일은 여기 적혀 있지만 제가 생년월일을 읽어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사연은 미혼이며 한 남자를 알게 되었는데 헤어졌습니다. 이 남자를 잡을 기회가 있었는데 아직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잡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보내주는 게 맞을까요? 주변에 남자가 늘 있지만 매번 인연이 짧고 상처를 받고 끝이 납니다. 결혼을 못하고 혼자 살아야 하는 건 아닌지, 아니면 늦게라도 인연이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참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많은 게, 저한테도 상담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퍼센테이지도 봤을 때 재회 상담이 많이 들어와요. 이름을 밝힐 수는 없으니까 제가 그냥 최모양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병진생이 인연에 원래 박하기는 해요, 사실. 그리고 오는 기회도 잘 못 잡기는 해요. 그리고 병진생들이 자존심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그거를 내려놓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재회를 하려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는 한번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재회 기회가 있었는데 못 잡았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내가 재회를 하고 싶으면 내가 노력을 해보면 돼요. 내가 연락을 해봐도 돼요. 왜 남자가 꼭 연락을 해야지 된다고 기다리지? 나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으면서 재회가 되길 바라는 건 조금 욕심이지 않을까요? 물론 가만히 있어도 올 사람은 와요. 근데 내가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되겠다라고 싶을 때는 내가 움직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 그럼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볼게요. 재회 기회가 있어요, 올해. 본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올해가 넘어가면 끝나요. 그러니까 잡으시려면 올해 잡으셔야 돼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인연이 박하고 그 결혼을 못하고 혼자 사시는 게 사실은 혼자 사실 팔자는 아니에요. 관운을 뚜렷하게 차고 계세요. 근데 그게 조상전에서 주는 관운이라 내 조상전 위에 혹시 미혼으로 가신 어르신이 계신지 한번 일단 둘러보시고요. 그런 분이 계신다면 조금 영혼 결혼식이나 어떤 행사를 조금 해주셔도 좋고요. 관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람을 못 만나는 거예요. 많은 건 여러분 없는 것보다 못해요. 없는 건 채우면 돼요. 근데 많은 건 다 떨궈내야 되거든. 이분의 그 흐름을 볼 때 분명히 관운은 차고 있어. 근데 그게 조상전에서 준 거란 말이야. 너무 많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남자가 끊이지 않을 수밖에 없지. 이 사주는. 남자가 계속 있을 거야. 근데 계속 너무 많으니까 까져나가고 까져나가고 하는 거야. 음, 혼자 사실 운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사주는 혼자 살진 않아요. 다만 내가 어느 정도 이별을 겪고 어느 정도 해치고 벌써 결혼을 했으면 이혼을 했거나 다시 한번 갔거나 이러셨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 상태는 아니신 것 같고 지금도 사실은 빠른 건 아니죠. 그렇게 보면. 근데 올해 이 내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해라라는 운이 찼단 말이에요. 이런 해에는 여러분 이런 운은 놓치지 말고 잡아주셔야 돼요. 내가 잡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될 거예요. 만약에 이분 아니라 다른 분을 만났어도 올해는 연을 길게 갈 수 있는 기회가 올해거든요. 올해 놓쳐버리면 또 삼, 사 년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저는 올해 웬만하면 그냥 이분이 아직도 좋다면 그냥 재회를 하시는 게 낫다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왜 자꾸 인연이 짧고 상처만 받고 끝나는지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게 다 완만한 조약돌이 아니라 뾰족뾰족한 그냥 돌멩이야. 그러니까 서로 만나면 깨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가지치기 하듯이 본인이 쳐줘야 돼, 사람들을. 근데 그냥 버스처럼 그냥 왔다 가고 왔다 가고. 그냥 버스비만 내고 그냥 마는 거거든. 한 정거장 타고 내리고 한 정거장 타고 내리고 이런 연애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연을 좀 길게 가시려면 제 말씀대로 인연을 버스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기차처럼 생각하세요. 길게 가자.
그리고 너무 한 번에 푹 빠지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면 돈도 잃고 마음도 잃고 진짜 뭐 주고 뭐 줬더니 떠나갔네, 안녕, 빠이빠이, 이게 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크신 분이에요. 조금 독해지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여름용이면 기운이 굉장히 좋으세요. 물 만난 용인 것이거든요. 관운을 이렇게 찼으니 남자가 오래 붙어 있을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리신 드린 대로 올해 재회를 하시는 게 나쁘지는 않으세요. 만약에 그분과 재회가 안 된다면 올해 다른 분이라도 적극적으로 만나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러면 조금 연을 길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댓글 사연 점사보다는 음, 마음에 드신 선생님한테 가서 좀 전문적인 상담을 좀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 늦지 않으셨으니까. 아직 사십 대시잖아요.
그쵸. 음.
그죠?
마흔아홉 이죠.
아유, 사십 대 마지막이시네요. 근데 오십 대를 가도 또 만날 사람이 나오긴 나와.
음.
근데 그게 내가 오십을 넘어가라 하니까 올해 재회를 안 하고 올해 연애운이 만약에 끊긴다면 내년에 되게 힘들 거야. 내년에는 진짜 막 조상이 발동을 해갖고 나한테 다 확 쓸어가라는 운이란 말이야.
어, 남자를 만나면 좀 괜찮나요?
그러니까 올해 만나서 붙들고 가면 괜찮아지지. 그게 다, 그러니까 시와 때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이분이 그래. 시와 때를 맞춰야 되는데 그게 없어. 근데 올해가 딱 그 시와 때가 왔어. 내가 결혼할 운명의 상대자를 올해 만나면, 그래서 올해 결혼을 하면 좀 오래 갈 수 있어요. 간단하게 제가 답변을 말씀드리자면 재회 가능하십니다. 근데 본인이 원하시는지 재회를, 혹은 본인이 다른 연을 원하신다면 적극적인 만남을 추천드리겠어요. 재회를 하셔도 가능하시고 분명히 기회가 있었을 거예요. 아직 잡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데 잡으셔도 저는 그 남자분만 문제가 없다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남은 사십 대를 조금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시원한 답변을 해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유튜브상으로 답변을 드린 거라 길게 얘기를 못 해드려서 조금 안타깝긴 한데 저의 대답은 재회 가능하시고 하셨으면 좋겠다입니다. 이것처럼 짧게 짧게 사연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도 계속 연달아서 사연 점사를 조금 봐드릴게요. 이건 이벤트성이니까 여러분 다 되지는 않으시고요. 거기에 채택되시는 분 몇 분씩만 제가 봐드릴 테니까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시고요. 많은 사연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